키부츠지 무잔, 귀멸의 칼날 최종 보스로서 처음 등장했을 때의 모습은 곱슬머리에 오대오 가르마를 탄 분홍색 눈동자를 가진 남성의 모습으로 아내와 딸까지 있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무잔은 어린아이로든 여성으로든 마음대로 변할 수 있어 외형이 고정되어 있지 않지만 과거 회상편을 보면 본 모습은 처음 무잔이 등장했을 때의 모습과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무잔의 첫인상이 어땠나요? 저 같은 경우는 처음 무잔을 봤을 때 나름 디자인도 괜찮게 나왔고 아내랑 딸까지 있는 모습을 보고 어쩌면 사연이 있는 간지나는 아버지 보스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최종 국면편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무잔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네, 더 이상 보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무잔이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현재 최종 국면편까지 무잔의 외적인 변화와 무잔의 심리적인 변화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지로가 처음 무잔의 모습을 접했을 때는 평범한 인간의 행색을 하면서 아내와 딸까지 있어 경악을 금치 못했었죠. 이때 무잔은 탄지로의 귀걸이를 보고 자신을 몰아붙인 요리이치를 연상시켜 당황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뻔뻔하게 인간 행색을 하면서 언제나 자만으로 가득 차있던 무잔이 요리이치와 관련된 것만 봐도 당황해하는 모습을 보면 강력한 힘에 비해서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는 탄지로가 자신에게 크게 위협이 될 만한 존재로 여기지 않았는지 자신이 직접 나서지 않고 자기 부하들을 시켜 탄지로를 제거하라고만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직접 드러내지 않는 것을 보면 좋게 말하면 신중하지만 나쁘게 말하면 겁쟁이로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무잔의 이런 심리적인 상태는 요리이치를 만나고 나서부터 현재 최종 국면편까지 계속됩니다. 하현을 소집하고 그들을 숙청했을 때의 무잔은 정말 압도적인 포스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무잔의 행적들을 보면 부하들에 대한 신뢰도가 전혀 없고 오로지 자신만을 믿으며 부하 입장에선 선민의식에 찌든 최악의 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최종 국면편에서의 무잔은 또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우부야시키 카가의 자폭으로 인해 무잔은 치명상을 입어 다시 부활하게 되는데 마치 각성한 모습처럼 그 모습은 정말로 자만에 차있는 표정이었고 귀살대한테 자신을 무슨 자연재해라고 생각하라며 죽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라는 식으로 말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무잔은 자신이 절대 질 거란 상상을 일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성한 무잔의 모습까지는 저는 나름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설마 저 모습으로 촉수를 이용해 줄넘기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무잔은 타마요의 약에 의해서 점점 노화현상을 겪게 됩니다. 사실 저는 백발의 무잔이 각성한 모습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노화현상에 불과했던 거였죠. 그렇게 무잔은 점점 추해지더니 결국 자신의 혈기술이나 다름없는 빤스런을 시전합니다. 이때부터 무잔은 슬슬 초조함과 불안함이 표정에서부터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빤스런조차 할 수 없게 되자 무잔은 차마 눈뜨고 보기 힘들 정도의 흉측한 모습으로 변하더니 탄지로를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이 모습은 코쿠시보우가 각성했을 때의 모습보다 더 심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결국 처음 무잔의 인상은 이랬는데 결국엔 이런 모습으로 바뀌게 되네요. 과연 무잔의 추함이 어디까지일지 궁금합니다. 앞으로 완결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지막엔 최종 보스로서 뭔가 보여주고 끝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